안녕하십니까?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의 주거용 오피스텔 전용면적 84제곱미터 9 26평형 모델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용면적 84제곱미터는 총 256실로 구성되며 전타입 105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남향 위주의 배치로 우수한 일조권과 채광을 자랑하며 세대 내부 구성으로는 침실 3개와 욕실 2개, 주방과 거실로 구성되며 오피스텔 모든 세대에는 오픈형 테라스를 제공해드려 입주민 여러분께 힐링 라이프를 선사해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대 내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로는 키 큰 신발장이 양쪽으로 마련되어 있어 사계절 신발을 모두 넉넉하게 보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신발장 안쪽으로는 저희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만의 특화된 시스템, 빌트인 클리너와 현관 에어샤워 시스템을 통하여 외부 미세먼지 저감 효과는 물론이겠으며 더욱더 쾌적한 현관을 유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신발장 아래쪽으로는 다양한 사이즈의 신발을 수납해 보실 수 있게 세심한 설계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신발장 하부를 띄어 자주 신고 벗는 일상화를 보다 간편하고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 있습니다. 현관 디딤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하여 우수한 내구성은 물론이겠으며 고급스러운 현관 분위기를 연출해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비산 방지 필름이 부착된 현관 중문은 단열 효과와 소음 차단 효과를 기대해 보실 수 있으며 선택 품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현관 측면에 부착된 일괄 소등 스위치를 통하여 세대 내 조명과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을 제어해 보실 수 있어 편리한 생활을 더해드립니다. 계속해서 공용욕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공용욕실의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난방이 시공되어 사계절 내내 쾌적한 욕실 환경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슬라이딩 욕실장 안쪽으로는 안전바를 설치하여 물품이 낙하하는 위험 요소를 줄여드렸으며 욕실장 하부 쪽으로는 엔지니어드 스톤의 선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수납이 강화된 욕조를 설치하여 자주 사용하는 욕실 용품을 보다 손쉽게 보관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첫 번째 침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침실의 크기는 2.7, 3.0 크기로 전 침실의 벽지는 친환경 벽지로 시공되며 바닥은 찍힘과 스크래치에 강한 강마루로 시공됩니다. 아울러 각 침실에는 조명과 대기전력 차단, 온도 조절 기능을 겸비한 통합 스위치를 통하여 난방비 절감 효과는 물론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함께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을 보시기에 앞서 거실로 이어주는 벽면으로는 액자 설치가 편리한 picture rail을 설치함으로써 벽지의 손상 없이도 다양한 인테리어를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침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침실의 크기는 2.4, 4.4 크기로서 첫 번째 침실과 동일한 마감재가 적용됩니다.
아울러 가변형 벽체를 통하여 두 개의 침실 또는 하나의 통합형 침실을 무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어 입주민 여러분의 가족 구성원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양한 선택의 폭을 넓혀드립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방의 구조는 기역자형 설계와 아일랜드 식탁을 제공함으로써 디귿자 형태의 최소화된 동선을 확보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넉넉하게 제공해드리고 있어 다양한 물품을 보다 손쉽게 수납해 보실 수 있으며 슬라이딩 양념 수납장과 대형 프라이팬 서랍장을 통하여 용도에 맞는 수납까지 가능하여 더욱더 효율적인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방 공간으로 현대건설에서 올해부터 적용하는 사각 싱크홀과 수전을 통하여 더욱더 깔끔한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드리며 주방의 창호를 통하여 더욱더 쾌적한 조리 환경을 선사해드립니다. 또한 저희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에서는 86cm의 높이와 90cm의 높이의 싱크대 높이를 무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어 입주민분들의 체형에 맞게 다양한 선택의 폭을 넓혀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주방에는 렌지후드, 3구 가스쿡탑, 음식물 탈수기를 제공해드리며 선택 품목으로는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의 주방 벽체와 상판, 3구 하이브리드 쿡탑, 전기오븐, 빌트인 김치냉장고와 냉장고를 선택해 보실 수 있어 더욱더 깔끔한 인테리어 연출이 가능합니다. 아울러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동시에 설치할 수 있는 다용도실로 보일러와 에어컨 실외기실이 마련되며 2단 세탁 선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 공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거실의 폭은 3.7m로 넉넉한 시청각 거리를 확보해드리고 있으며 아울러 2.3m의 일반 아파트 천장고보다 무려 20cm가 더 높아진 2.5m의 천장고를 전층 적용해드리고 있으며 2.6m의 우물천정을 시공함으로써 극대화된 공간감을 선사해드립니다. 아울러 정면을 보시면 대형 창호와 오픈형 테라스를 통하여 탁 트인 개방감까지 더해드리며 화초를 가꾸시거나 본 모델룸처럼 나만의 카페로 꾸며보실 수 있어 효율적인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거실 측면으로는 비상 대피 공간이 마련되며 하향식 피난 사다리가 설치됩니다. 거실 벽면으로는 액자 설치가 편리한 picture rail이 한 번 더 설치되어 다양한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려보실 수 있으며 맞은편으로는 대형 타일의 아트 월을 시공함으로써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드리고 있습니다. 아트 월에 설치된 홈 네트워크 시스템을 통하여 외부에서 조명과 전기, 가스 등을 제어해 보실 수 있으며 다양한 기능 등을 통하여 스마트한 생활을 영위해 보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안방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의 크기는 3.3, 3.3 크기로 입면 분할 창호를 통하여 탁 트인 조망을 선사해드립니다. 아울러 저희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에서는 모든 세대 내 조명을 LED 조명으로 시공하여 에너지 절감 효과까지 함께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입식형과 좌식형의 고급 화장대를 선택해 보실 수 있으며 본 모델룸처럼 입식형을 선택하셨을 시 키 큰 수납장과 하부장으로 극대화된 수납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쪽으로는 시스템 선반을 설치하여 침구류와 각종 의류, 소품 등 별도의 가구 구입 없이도 더욱더 깔끔하게 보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욕실 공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용욕실과 동일하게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과 난방이 시공되며 욕실장 하부 쪽으로 엔지니어드 스톤 마감이 시공됩니다. 또한 아래쪽으로 청소 스프레이건을 마련하여 더욱더 쾌적하게 욕실 생활을 누려보실 수 있으며 접합유리의 샤워부스가 설치되며 샤워부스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장이 마련되어 자주 사용하는 욕실 용품을 간편하게 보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 욕실에서는 고급 비데를 무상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주거용 오피스텔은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통장 없이 누구나 청약 가능하며 또한 오피스텔 입주민에게는 대한민국 최고의 사교육 종로 엠스쿨이 단지 내에 입점되어 대구 최초의 특화된 교육 환경을 2년 동안 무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 남다른 프리미엄 라이프를 선사해드립니다. 지금까지 고급 마감재와 높은 공간 활용도가 돋보였던 주거용 오피스텔 84제곱미터 A타입 모델룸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군가에게는 성장하는 공간, 누군가에게는 휴식을 찾는 공간. 이처럼 집이 가질 수 있는 의미는 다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반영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한마디로 집은 곧 삶을 의미하는 거죠. 힐스테이트에서 제안하는 라이프 스타일, 삶의 만족 그 이상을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에서 만나보세요.